에이요, 안녕하세요, BK라이프입니다. 여기가 어딜까? 대구 광역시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대전에서 생활을 청산을 하고 이렇게 대구에 왔습니다. 다시 바이크를 대구로 들고 왔고, 이렇게 첫 바이크를 타러 지금 주행하러 나왔습니다. 여기가 많이 그리웠습니다. 한 10개월간 대전에서 생활하면서 뭔가 좀 일도 있고 그랬었는데 다시 고향에 돌아오니까 정말 반갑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크를 이렇게 타고 동네 인근에 한번 간단하게 바이크를 한번 좀 타러 나와봤습니다. 이제 대전에서 충청도 이런 쪽에 바이크를 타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다시 대구 경상도권으로 바이크를 탈 겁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바이크를 탔을 때가 12월 아마 초였을 거예요. 12월 초에 공주 저기 부소산성 그쪽에 갔다가 한동안 바이크를 안 탔죠. 날씨도 춥고 눈도 오고 그렇고 이제 이사도 해야 되고 그래서 못 탔는데, 이제부터라도 지금은 이제 다시 바이크를 천천히 타보려고 합니다. 경상도만큼 바이크를 타기 좋은 곳이 없긴 하지. 대전에서는 이제 차도 많고 하다 보니까 대구 경상도권을 그나마 갈 곳도 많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지금 대구의 온도는 영상 10도, 11도 정도거든요. 온도가 좀 올라가서 이렇게 타러 나왔고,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어. 그냥 <laughs> 마음 가는 대로 한번 가봤다가 돌아가야지. 대전에서 바이크를 탔을 때 장점은 2시간 뭐 내외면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곳이 있었고, 뭐 서해도 2시간이면 갈 수 있고, 경기도권도 보통 2시간, 2시간 정도, 밑으로 뭐 광주 이쪽으로도 2시간. 근데 뭐든지 한 2시간 내외권이면 갈 곳이 좀 많았던 것 같아. 그 대신 서해 쪽은 가깝지만 동해 쪽으로는 가기에는 좀 멀고 했지. 근데 이제 경상도권으로 이렇게 이제 바이크를 갖고 내려왔으니까 동해 쪽은 가깝지. 날이 풀리고 하면 동해 쪽으로 다시 한번 컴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대구 남대구 IC 방면으로 지나가는 길이고요. 제가 늘 합천이나 경남 지방으로 갈 때는 이곳으로 지나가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고속도로 차량이 내려오는 방향이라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구 모다아울렛이 있는 호림네거리를 통과합니다. 이곳에서 저는 좌회전을 하고 하우원 방면으로 가려고 합니다.
하원으로 가는 구라 2교를 올라갑니다. 이름이 참 특이하죠? 구라 2교, 구라라. 이곳에 보면 구라리도 있습니다. 구라 2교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있고요. 좌측은 대구 대곡 방면 하원역 인근 아파트들이 보입니다. 항상 주말에 바이크를 타러 나갈 때쯤에는 이곳 주유소 앞에 있는 GS25 편의점에 라이더분들이 많이 계신 곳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곳을 지나갈 때마다 라이더분들하고 손인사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오늘은 아버지 외순 장갑을 빌려왔는데 모르겠네. 그냥 내게 더 따뜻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 마이크를 가져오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녹음으로 대체합니다. 또 기회가 되면 제가 대전에서 10개월 동안 있으면서 바이크를 타고 여행했던 것들을 다시 재편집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현풍으로 가는 방향과 합천 고령으로 가는 분기점이 나옵니다. 저는 오늘 합천은 가지 않을 거지만 이쪽으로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이쪽 길이 저는 뻥 뚫려 있고 코스가 제일 편안했던 것 같아서 자주 가는 길입니다. 코너로 돌게 되면 계속 신호가 없는 도로로 이어지고요. 성산대교로 진입합니다. 이곳 좌측 우측에는 낙동강이 보이는 곳이기도 하고요. 계속 쭉 달려오다 보면 득성터널을 만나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S750을 타고 있을 때 배기음을 녹음했던 터널이기도 하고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쪽 도로가 뻥 뚫려 있죠. 그래서 저는 이쪽 도로가 차도 별로 없고 드라이브하기 딱이었어요. 또 다른 고령 터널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도 배기음을 땄던 기억이 납니다. 현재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바이크는 배기음하고는 좀 거리가 멀죠. 그래도 지금 아주 가볍게 즐기고 있습니다. Royalenfield interceptor 650. 분명 겨울이지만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하늘이 깨끗하고 맑죠. 이런 날에는 스트레스도 풀 겸 바이크도 굴려줘야지 않겠습니까? 여기 코너로 될 때는 항상 조심히 해야 되고요. 코너에 뭔가 바닥이 매끄러운 것 같아 보이고 그래요. 여기가 대가야 생활촌이라는 곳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왔다가 돌아가려고 합니다. 조용한 곳에다가 주차를 딱 합니다.
화장실에 잠깐 다녀왔다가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화장실도 다녀왔고 다시 키를 꽂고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장갑도 끼고 준비해야지. 시동을 한방에 딱! 막간을 이용해서 대가야 생활촌 외부 모습입니다. 이곳 주차장도 넓고 아이들도 함께 와서 놀 수 있는 곳이니까 가족분들 오셔가지고 놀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 보여요. 다시 대구로 들어왔고요. 오늘은 대구 복귀로 간단하게 드라이브를 하러 나왔고 그냥 약간의 신고식 느낌으로 살짝 영상을 담아 본 거고요. 다음에는 바이크를 타고 다시 여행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바이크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